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우리가 그 옷을 입을 때 해당이 됩니다. 주초나 그 월초에는 한 가지 우리가 풍수적인 고려를 해주면 특히 그 돈복에는 좋은데요. 돈복이 크게 그 터지는데 그 일조할 수 있는 이것 오늘 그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옷이 그 편안한 게 첫째죠. 편안함을 줘야 되는데요. 돈복이 또 터지려면 이 편안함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. 우리 복으로 또 금전운이 크게 그 들어오기 위해서는 또 한계가 있습니다. 이 편안함만 가지고서는요. 이때 우리가 좀 부지런히 뭔가를 좀 신경을 써주더라도 그때 또 재물운에 더 유리한 그런 환경이 된다면 또 우린 또 그렇게 해야 되겠죠. 주초나 또 월초는 그래서 이렇게 의상 착용의 그 순서를 우리가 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또 재물복 터지는 데는 아주 최고니까요. 첫째 그 의상 착용의 그 순서는 첫째는 그 주초에는 정장 위주로 주 후반부로 갈수록은 또 캐주얼화이죠. 이렇게 되면 그 첫 단추가 제대로 그 격식을 갖추어져서 또 끼워지는 걸 암시하게 되고요. 그래서 주초나 월초에는 단추 달린 옷, 우리가 그 다림질을 해서 입어야 되는 옷, 이런 옷들의 그 착용이 금전운을 불러들이는 데는 더욱 유리합니다. 둘째는 그 주초나 그 월초의 그 시작에서 그 색상의 그 선택은 주초나 월초는 그 밝고 화사한 색으로 그 문을 열어라입니다. 상의나 그 하의가요, 칙칙한 톤, 검은 톤, 또 어둡고 그 무거운 톤으로 구성이 되면 주초나 또 월초의 그 시작이 또 연착륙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. 셋째는 그 옷을 맵시나게 입으라입니다. 맵시가 있을 때 돈복도 더 크게 그 따라옵니다. 주초나 그 월초의 그 상징은 계속해서 또 연이어서 오는 그런 날들을 재수있게 그 앞에서 그 선도를 해주는 그 열어주는 그런 시작이잖아요. 맵시라는 게 그 옷을 입을 때 그 의복 착용자의 그 감정이 미적인 것까지 고려가 돼서 집중이 되고 또 착용자의 그 세심함이 묻어난다는 뜻이죠. 그런 마음이 또 모이게 되면 또 그런 동기들이 바로 재물을 불러들이는데 우호적인 그 선순환이 된다는 것이고요. 그래서 주초나 월초에는 될 수 있으면 단추 달린 옷 그리고 다림질해서 입는 옷을 가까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그 돈복 터지기를 원한다면 말이죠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주초나 또 월초에 여러분들이 그 선택하신 의복 착용해서 크게 그 돈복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